평소에 잘 안 가지고 나온 차입니다. 오늘 달렸구나. 오늘 저희한테 이런 말 하신 분이 있어요. 십삼만에서 십사만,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전문이냐? 아니에요. 싼 차를 가지고 나오는 채널입니다. 시세 정확하게 우리나라 평균 시세 대비 딱 이백만 원 저렴한 쏘렌토 보시죠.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길게 소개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변에 이 차량 알아보시는 분 있으시면 저는 자신 있으니까 주변에 영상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 차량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데요. 긴 말할 거 없이 저희 전국 전산 딜러 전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저렴한 순으로 정렬했을 때 삼천사백오십만 원 가장 저렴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제가 전산을 보고 올라왔는데 전산에 요거 바로 아래에 삼천육백오십만 원짜리 차가 하나 있더라고요. 같은 급으로 봤을 때 이백만 원 딱 저렴합니다. 이유요? 없습니다. 그냥 이 차량이 저렴한 거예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 쏘렌토 엠큐포 디젤의 이 점 이 사륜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요 위에 물론 그래비티라는 등급이 있는데 여러분 시그니처 등급 들어가서 옵션 보시면 아, 그래비티 갈 필요 없겠구나 라는 생각 들게끔 해드릴게요. 추가적으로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추가되어 있는 차량, 완벽한 조건입니다. 사고요? 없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주시면 외판 하나 단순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점이죠. 키로수 오만 킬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우주 최저가 차량이고요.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현재 정말 이백만 원 딱 저렴해서 어 이거는 무조건 소개를 해야겠다. 왜냐면 아직까지도 감가방어 너무 잘 되고 있고요. 너무나 인기 차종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싸게 나왔을 때 주변에 찾으시는 분들 있으시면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쪽부터 소개 한번 해드려 볼게요. 빠지는 옵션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around view요? 당연히 들어갑니다. 반자율 주행이요? 당연히 하는 차예요. 앞쪽 라인 깔끔하죠. 전방 감지기, 엘이디 라이트 뭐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장점 소개할게요. 이 차량 육 인승입니다. 한번 보자고요. 오늘은 반대로 한번 돌아볼게요. 자, 이쪽 라인 보게 되면은 앞 타이어는 현재 약 사십 퍼센트 미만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여기 진짜 잔 스크래치 살짝 보여지네요. 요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네, 딱딱 짚어드리면 여기에 문콕, 요거 문콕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몰딩부에 기스 좀 보여져요. 여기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플라스틱 몰딩에도 작은 생채기, 요거 좀 참고해 주세요. 한번 실수가 있었나 봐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요 부분 좀 아쉽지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자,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일단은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고요.
자동으로 오죠. 이 뜻은 메모리 시트가 있다. 의자가 쭉 움직여주는 건 메모리 시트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사운드는 크렐 사운드 물론 들어가 있고요. 차선 유지 보조, 차간거리 유지 옵션 전부 다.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 전자계기판까지 들어가 있는 거, 시트도 퀄팅 시트 들어가 있는 거 완벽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열 한번 볼까요? 사륜이에요. 그 정말 전국 최저가입니다. 딱 이백만 원 싸요. 여러분, 이백만 원이라는 돈이 작은 돈은 아니잖아요. 누구 한 달 월급인데 얘는 이백만 원 진짜 싸다니까요. 그래서 소개하는 겁니다. 저희가 평소에 자주 소개를 안 하지만, 자, 이 열 육 인승 독립 시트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옛날에는 뒤에가 당연하게 이 열이 당연하게 삼 열이었어야 되는데 요즘은 육 인승 시트가 압도적으로 인기가 좋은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옵션 좋아요. walk-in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여기 보시면 윈도우 커튼, 이 열 열선, 진짜 센스 있는 건 여기 들어가는 컵 홀더, 진짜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이 열에 탑승했을 때 정말 극강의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옵션 안 빠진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많은 분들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동 트렁크요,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삼 열 시트 지금 접혀 있는데 가운데 공간 보이시죠? 삼 열까지 요렇게. 이 열 어떻게 접냐고요? 요렇게 요렇게 버튼 눌러가지고 뭐 진짜 완벽한 최신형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육 인승 시트까지. 요즘에는 정말 정말 육 인승 시트가 인기가 훨씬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유브이를 요 급을 탄다면 저는 이 열에 독립 시트가 안 들어간 차를 뽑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만큼 제가 딜러 생활을 하면서 저거에 대한 만족감이 얼마나 큰지를 제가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삼 열까지도 다 배려한 차량인 게 컵홀더며 유에스비 꽂는 곳이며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쪽 측면도 한번 돌아볼게요. 자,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휠 컨디션 좋습니다. 이쪽도 좋고요. 사실 제가 외판부 쭉 봤을 때 커다란 생채기는 아까 전에 운전석 쪽에서 보여드렸던 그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여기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문콕 하나 보여지고 나머지는 그냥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생채기 정도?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Around view, 후측방 경보 뭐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외부 옵션들 소개시켜드렸는데 이 열 일단 한번 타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 열 탑승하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에스유브이를 이급을 뽑는다면 육 인승 안 탈 생각이 없습니다. 또 무조건 육 인승 뽑을 거예요. 지금 정말 무조건. 요렇게 이렇게 독립적인 이런 팔걸이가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렇게 카니발을 사는 이유가 사실 이거였잖아요. 여러분, 자녀 있으신 분들이나 카니발을 사는 이유가 이 독립 시트였거든요. 그래서 구 인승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 거고요. 정말 너무 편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위쪽에 지금 제가 안 열어놨는데 썬루프 라인 쭉 보이시죠? 제가 이거는 일 열에 가서 한번 열어드릴게요. 뭐 모든 보증이 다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사실 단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외판부나 내부 컨디션만 잘 보여드리면 되는데, 요즘 차는 진짜 좋은 게 팰리세이드도 그렇지만 요런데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는 거, 이런 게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사소한 게 너무나 이제 다 편리해진 것 같고, 아래쪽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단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 시트 퀄팅이나 마감까지도. 그리고 삼 열 뭐 요, 요로도 타도 되는데 팀장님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겠어요? 이거 한번, 네, 이거 잘 보세요 여러분.
버튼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버튼을 딱 누르면은
죽이죠. 옛날에 뭐 올란도 이 열 시트 이렇게 접히고 하면 야 혁신이다 했었는데 이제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여러분.
자동이니까.
그렇죠. 자동이니까 그냥 요렇게 그냥 바로 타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해서 요로 들어가도 되는데 요런 기능이 있으니까 아, 진짜 요즘 SUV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여러분 일 열 탑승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옵션이 너무 많고 솔직히 저도 요걸 자주 소개 안 하는 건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보이는 대로 옵션을 전부 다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 아, 나 뚱뚱해가지고 타고 내릴 때 너무 불편해 이러신 분들 원격 시동 가능하고요. 밖에서 차 앞으로 뺄 수 있고 뒤로 뺄 수 있습니다. 뭐 좁으시면은 앞에다가 일자만 맞춰놓고 내리신 다음에 뒤로 빼고 시동 끄시면 돼요. 키로 다 가능합니다. 키 두 개 다 당연히 있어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아, 소리도 너무 좋고요. 정말 중요한 거는 제 눈앞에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 현재 키로수 오만 칠천백사십육 킬로미터 가량 달린 모습. 제가 지금 좌측 깜빡이 났거든요. 요렇게 요런 기능도 다 들어가 있어요. 우측 깜빡이 놓으면 우측에 요렇게 카메라로 다 보실 수가 있다. 그러니까 뭐 카메라로 안 되는 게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 차간거리 유지 기능 당연히 있다고 또 말씀을 드릴게요. 썬루프 한번 열고 촬영을 할게요. 썬루프도 굉장히 길고 라인 좋게 잘 빠져 있더라고요. 개방감도 와 끝내줍니다.
헤드업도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 눈앞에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 위에 그래비티라는 등급이 있지만 시그니처 등급에서 못 누리는 옵션이 사실 없기 때문에 이 정도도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높은 등급이고요. <laughs> 유보 기능, 원격 시동 당연히 가능하겠죠. 아까 전에 키에도 들어가 있었는데 하이패스 단말기는 이쪽에. 그쵸 그쵸. 하이패스 단말기는 이쪽에 들어가 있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 눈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순정 내비게이션, 유보 내비게이션 서비스 가입하시면 알아서 업데이트하는, 고속도로 타면 앞만 보면서, 왜냐면 전부 다 연동되고 여기서 다 알려줄 거예요. 지금은 몇 킬로 단속 구간입니다. 이런 것들까지 전부 다 알려주기 때문에 앞만 보면서 가시면 될 거고요. 그냥 사용하시는 게 사실은 이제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도 굳이 사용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사운드는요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나오는 거네요. 인천시와 함께하는 배달앱 지금부터 땡겨요 땡겨. 이 캠페인은.
깔끔하죠? 크렐 사운드 너무나 좋은 사운드니까 이것도 큰 설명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오토 버튼 딱 눌러주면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한 부분이니까 요거 넘어갈게요. 앞쪽 보게 되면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요렇게 딸깍딸깍 해주시면 돼요. 요 아래는 핸드폰 무선 충전 단자입니다. 넓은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시고 핸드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후진기어 딱 한번 놓으면요, around view까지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요 다이얼 기어는 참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다이얼식 기어.
이거 쏘렌토 다이얼 기어 안 들어가는 거 있잖아.
아, 근데 시그니처 등급이니까 여러분, 예, 프레스티지, 요거 시그니처 아래 프레스티지가 있고요.
프레스티지 미만.
프레스티지 아래 등급이 있는데 거기는요 드르륵 드르륵 하는 기어봉이 들어가요. 저는 딜러로서 말씀드리지만 그런 거는요 사시면 중고차 값으로 보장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바뀐 것들은 꼭 가져가 줘야 되거든요. 신차를 사시던 뭘 사시던 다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요것도 보면은 요거는 사륜이기 때문에 snow, mud, sand 모드가 들어가요. 이게 모드 변경이 이렇게 일곱 가지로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륜은 왼쪽에 요 네 개밖에 없어요. 요거는 사륜이니까 요런 모드들이 추가가 된다. 요것도 중요한 점이겠죠. 오토 스탑 기능, around view 기능, 전후방 감지기, 전자파킹 브레이크, 핸들 열선, 오토 홀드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기능들 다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전자계기판까지 들어가 있고, 이게 참 삼천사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많이 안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시세 대비 딱 이백만 원이나 싸다니까요. 이백만 원 이나. 사실 저희가 천삼백만 원대, 천사백만 원대 워낙에 많이 소개하니까 그 가격대의 층을 선호하시는 분, 구독자분들이 많은 건 저도 알고 있지만, 주변에 요렇게 저렴한 매물, 그리고 저희는 그 틀에 갇히지 말아주세요. 비교해서 싼 차를 소개하는 채널이지 천삼백만 원대, 천사백만 원대 차량만 올라가는 채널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전국전산 한 번 더 띄워드릴게요. 삼천육백오십만 원 바로 아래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시그니처 사륜 오만 킬로미터대 무사고 차량은 이겁니다. 이거 주변에 많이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